갤럭시 에스 이십사!
에이아이가 대체 뭔데?
전부 바뀔 거야.
더 이상 히어로들의 능력이 필요 없어진 시대, 그들의 은퇴가 본격화된다.
오, 바로 찾아지네?
서클 투 서치로 검색을 바로바로.
뭐 갤럭시 에스 이십사 나오고부터였죠. 지금도 뭐를 찾고 있긴 한데 미래? 뭐 삶의 방향성이랄까.
에이닷, 기분 좋을 때 듣는 음악 틀어주고 댄스곡 추가해줘. 발라드 빼고 구십 년대 힙합 섞어서. 대화만으로 만드는 나만의 플레이리스트.
이미 은퇴했어. A 다시 음악을 나보다 훨씬 더 많이 하니까. 세상 많이 바뀌었어.
예!
정리 완료.
음, 번역하고 요약?
번역부터 요약까지 한 번에 완벽 정리.
요즘은 아빠 가게를 돕고 있어요. 이젠 에이아이가 히어로인 세상이래요.
아쉽죠. 근데 뭐 어떻게 먹고는 살아야지. 아, 그때는 다 몸빵으로 뛰었는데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사랑 A 다 해주니까 안 불러 사람들이. 그리고 또 사실 이게 써보니까 솔직히 이게 더 편하긴 해. 히어로보다 나. 어?
갤럭시 에스 이십사, 에스케이텔레콤과 함께 새로운 에이아이폰 시대를 열다. 새 삶으로 무빙.